전추 씨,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보내시고 새해에는 꼭 시집가세요. 최순실. 이렇게 시집 걱정까지 하는 최순실이 헌재에서도 최순실을 의상실에 처음 받고 개인적으로 모른다라고 거짓말하는 윤전추 증인. 또 윤전추의 개인 폰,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대포폰인데 윤전추가 개인 폰이라고 그러니 개인 폰이라고 그럽시다. 개인 폰에 최순실 딸 전화번호와 정유연 공일육 전화번호가 거기에 입력되어 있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땅값이 올랐는데 그러면은 증인도 이게 미사리 땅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예.
아니면 들은 바가 있어요?
미사리 땅이라고는 안 그랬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하남시 땅에서 상당 부분을 갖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남시 땅이 이 정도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삼분의 이 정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예. 정유라가 원래 뻥이 심해요?
뻥이 그렇게 심한지 안 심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그 부분은.
어, 근데 그걸 그 당시엔 사실로 받아들였다.
네네.
어쨌든 하남시 땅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수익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다.
예, 부를 축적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본인 증인 중에 하남시 땅이 황금성을 보여서라는 표현을 했는데 이게 황금성이 환금이에요?
네. 네.
황금이에요? 골드예요?
황입니다.
골드.
네네.
이곳 청문회에서 여러 가지를 진실되게 증언한 이후로 돌아간 뒤에 누군가로부터, 그 사람들은 돈도 많은 사람들인데 일 년, 이 년 동안은 국민들이 지켜주는지는 모르겠으나 십 년 뒤에는 그 사람들이 증인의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취지의 말을 들은 적 있죠.
네. 예, 있습니다.
누군지는 밝힐 수는 없습니다. 그죠?
예.
증인이 말하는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는 것도 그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증인은 위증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 청문회에서 가장 위대한 증인입니다. 증인은 심지어 코레 독일에서 있었던 그 계약을, 계약서를 작성하는 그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사람입니다. 삼 일 동안 특검에 불려가서 조사받았죠?
예, 맞습니다.
그 정도로 증인은 매우 무게 있는 이 국정농단 게이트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증인에 대해서 제가 보낼 수 있는 최대한의 경의를 보냅니다.
과찬이십니다.
저 화면 한번 좀 띄워봐 주실래요? 박근혜 대통령.
그 아까 이제 어느 네티즌께서 저에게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신 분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저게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이제 조윤선 이제 증인께서 박근혜 대통령의 장점을 모 종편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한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첫 장면으로, 첫 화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박근혜 대통령 애국심으로 가득 차 가까이에서 본 박근혜 대통령. 다음 페이지로 한번 가보시죠. 박근혜 한결같고 공명정대한 인물이다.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죠. 박근혜 소탈한 모습 보여주고 싶을 정도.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죠. 박근혜 상의하고 소통하는 모습 보여. 한번 다음 페이지 가보시죠. 박근혜 대통령께 배운 건 원칙과 진심이다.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죠. 믿음, 창의력, 끈기가 박과 나의 공통점이다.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죠. 끝났나요? 네, 됐습니다. 저는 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 국정감사에 조윤선 증인이 무관이었다면 아무
오전에 여러 위원들 신문에도 답변한 자세가 본위원이, 본위원장이 지적을 이렇게 어, 달라지겠지 하고 기다렸습니다. 본인은 어, 답변 자세가 대단히 불량했어요. 뭐가 그리 못마땅합니까? 여기 특위위원님들은 국회의원 신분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이 최순실 국정농단에 대한 실체적 진실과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민을 대표해서 증인들에게 신문하고 있는데 그 불량한 자성과 자세와 오만 불손한 태도에 대해서 어?
일월 오일 날, 예, 말씀.
정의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만일 오후에도 그런 성의 없고 형편없는 볼품없는 자세와 태도로 답변을 일관한다면 위원장으로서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이사의 회의록 본인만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제출하지 않을 법적 의무가 없습니다. 시간 오 분 드리겠습니다. 자, 경호관. 저 정동춘 증인은 어, 빨리 저, 저 K스포츠 재단에 연락해서 지금 첫건 여기 같이 동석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호관 저 정동춘 증인 좀 계세요 봅시다. 자, 정동춘 증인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일어나시라고 증인.
그러면 소리로 외칩니다, 그럼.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오 분, 오 분 이내에 조치하고 들어오세요.
위원장님,
예.
그러니까 정동춘 증인이 지금 자기 판단에 의해서 그 이사회의 의사록이 문제가 있다고 판단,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나한테 아까 저기 위원장님과 제가 있는 자리에 왔었죠.
아닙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 참, 조치하는 것을 자꾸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기 영합주의.
그게 말씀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위원장께서, 위원장이, 자, 전체적인 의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동춘 증인은 일어나세요.
한마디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일어나세요.
그 판단을 왜 당신이 하란 말입니까?
일어나서 빨리.
아닙니다. 이사회 회의록이 조작된 당사자 삼 인은 고발 고소장을 지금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자, 일어나서 본인은 그 이사를 제출하도록 조치하고 증인석에 앉으세요. 자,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실망과 좌절, 분노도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 위원장이 어, 전체적인 청문회 원만한 진행과 운영을 위해서 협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블랙리스트 이거 만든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저는 블랙리스트 만든 사람이 없다고 그걸 사실이라고 인정을 해요. 어느 공직자가 이런 거를 공개리에 이렇게 만들겠습니까? 절대 공개리에 안 만듭니다. 그냥 내려보내겠죠. 이, 이거 이 명단 저 명단 하면 그거를 문체부에서 이렇게 오는 거를 다 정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뭐 제재 안 할 사람까지 많아져 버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런 걸 리스트를 뭐 어디에 선언한 사람, 누구 지지한 사람 이, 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갖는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그거를 활용하면 안 되죠. 그거를 집행하고. 제가 왜 아까
뭐 저는 블랙리스트가 있다 하더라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라는 식으로 끝까지 가시지 말고 정무수석실에서 이거를 몰랐다는 것, 정부 리스트가 있는데도 몰랐다는 것을 국민들은 믿지 않을 거니까요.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고 아까 불찰이라고 그랬잖아요. 명확하게 밝히지 못한 거 불찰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명확, 명확하게 밝히세요. 뭘 특검까지 기다리세요. 전모에 대해서 소상히 밝힐 수가 없었다고 그랬는데 전모에 대해서 밝힐 사람이 누구예요? 문화부지. 문화부 일을 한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문건이 있고 자료가 있고 증거가 있는데 문화부에서 먼저 전모를 밝히고 그리고 사죄하세요. 국민들한테. 여기 얼마나 큰 상처와 고통을 받으셨을지 이해할 수 있다고 말을 했는데 그 말로는 말로만 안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사과하시고요. 그리고 예술인들, 국민들한테 용서를 비세요. 제가 일 분만 더 쓰겠는데 일 분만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일 분 더 드리십시오.
네. 채플린이 국외를, 국외로 추방을 당했었을 때 누가 추방시켰냐면 메카시가 그랬어요.
메카시가 저 사람 공산주의자라고 그랬어요. 자본주의 비판한 영화 만들었잖아요. 모던 타임즈라든가 광, 위대한 독재자라든가 이런 거 만들었어요. 그래서 공산주의자를 몰아가지고서 추방했는데 미국에서 가장 부끄러워한 정치인이 메카시예요. 결국 채플린 돌아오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그런 광기 시대가 김기춘 실장을 비롯한 사람들에 의해서 재현됐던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만약 이런 식으로 이분법으로 국민들을 나누고 편가르고 그래서 불이익을 주고 이런 게 되풀이 된다면 우린 야만의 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문화 공안 통치 시대를 살았던 거예요. 책임져야 돼요, 이 정권은. 피카소 사회주의자예요. 그럼 피카소 그림을 교과서에서 뺍니까? 사르트르 책 읽지 말고 시고니 해링 책 읽지 말, 말아야 됩니까? 그런 야만의 시대를 또 살아야 됩니까?
군수정의
예.
간저 경계 구역 있죠? 본인 근무했던 구역.
예, 있습니다.
예?
예.
본인이 간저 대통령 경호를 위한 경계 구역이 있었으면은 보안 손님이 누가 들어오는지 당연히 알아야지. 모르면은 당신은 근무를 소홀히 하거나 근무 태도가 불량한 경호원이었어요.
위원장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자, 정말 정말 참 답답하고 한심한 증인들이구먼요. 어, 노성일 참고인, 예, 수고 많이 하셨고 안전귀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위원장으로서 국회 어, 경호원을 오늘 같이 집에 귀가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대한민국 젊은이로서 열심히 또 살아가실 수 있다고 우리 위원들은 또 확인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국민들과 아, 우리 특위에 한 말씀 남겨주십시오.
예, 제가 이번에 그 용기를 냈던 건 대한민국에서는 국민이 가장 무섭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 용기를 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